김두기입니다. 제8장 파랑진동입니다. 파랑, 파도에 의한 진동입니다. 7장에서 바람에 의한 진동, 6장에서 지진에 의한 진동 했습니다. 파랑진동의 제일 첫 번째 1절 파랑하중입니다. 파랑하중, 파도에 의한 하중입니다. 개요, 그 다음에 쓰는 용어들이 조금 다르니까요. 기호, notation 이런 것들이 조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사용되는 이론들, 그 다음 작은 변형에 의한 미소진폭파, 선형 이론, 그 다음에 조금 큰 변형, 유한 진폭파에 의한 비선형 이론 3절, 4절 배우고요. 파랑의 변형, 회절, 굴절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설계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통계적인 자료를 사용해야 되고, 파랑의 통계, 그 다음에 통계를 스펙트럼 밀도 함수로 나타내게 되고요. 스펙트럼 밀도 함수까지 써야겠네요. 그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어떻게 시간 이력으로 생성하는지 MATLAB 코드하고 예제로 실었습니다. 8.1절 파랑하중 제일 첫 번째 소 세절에서는 개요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파랑하중은 해양 구조물의 안정성 해석에 중요하다. 지상 구조물에는 거대한 구조물들이 많습니다. 옛날서부터 에펠탑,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시어스 타워, CN 타워 등이 많고요. 이런 것들을 onshore 구조물이라고 부르고, 하지만은 해양 혹은 해안, offshore, shore에서 떨어진, 해안에서 떨어진 곳에서도 구조물이 존재하고, 이러한 구조물들을 해양 구조물이라고 부른다. 해양 구조물의 설계는 에 사용되는 외력으로는 파랑하중, 파력이죠. 바람하중, 풍력, 조류하중, 조력, 지진하중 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바람하중, 풍하중은 수면 위 대기, 공기에 노출된 해양 구조물의 부분에 노출된 부분에 작용하는 하중이므로 구조물의 모멘트 발생을 시키고, 특히나 예인 중인, 끌어가고 있는 해상에서 끌고 있는 해양 구조물의 안정성 해석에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운영 중인 해양 구조물, 해상풍력 이런 것들요, 인 경우에 설계 풍속은 70노트, 130km/h, 3.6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대충 뭐 뭐 45m per sec 정도 되겠죠. 크기지만은 굉장히 크지만 설계 풍속이 크지만은 공기의 밀도가 물의 밀도에 비해서 매우 한 1000분의 1 정도 되니까 그 크기가 풍하중은 바람하중에 비해서 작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다입니다. 물론 성질이 좀 다르겠죠. 네, 다릅니다. 두 번째, 조류하중. 조류에 때문에 발생하는 항력, 드래그 포스를 얘기하고 조류의 속도가 보통 한 4km per hour, 굉장히 바람에 비해서 130에 비해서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자유표면 근처의 절점의 응력 집중 혹은 피로 파괴, 끊임없이 부니까요. 제외하고는 설계 외력에서 무시할 수가 있다. 다음 지진하중이네요. 지진하중은 지진으로 나타나는 해저 기반의 가속 운동에 의해 고정 구조물의 경우에 관성력이 외력으로 작용하는 거죠. 부유 구조물에는 유체의 동압으로 작용한다. 흔들리니까요. 일반적으로 지진대가 아닌 지역 또는 수심이 100m 이상인 지역에서 지진 하중은 파랑 하중보다 작다 라고 하고 파랑 하중이 제일 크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예. 수심이 100m 이상 예. 구조물에 있어서는 밑에서 흔들어주는 것보다 옆에서 파랑에 의해서 하중이 제일 크다. 바람 하중보다도 크고 지진 하중보다도 크고 조류 하중보다도 크다. 파랑 하중. 따라서 해양 구조물의 설계 조건에서는 외력 중에서 파랑 하중이 제일 중요하고 이를 정확하게 추정하는 것이 해양 구조물의 설계를 위한 주요한 인자이다. 자, 파랑 하중을 계산하는 방법 혹은 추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우선 대상 해역에서 장기적인 파랑 자료를 측정하고 수집하여서 이를 통계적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자료를 근거로 해서 파랑 하중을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설계파 방법으로 이러한 통계 자료에서 재현주기 50년 혹은 재현주기 100년인 설계 파고를 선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설계 파고를 사용하여서 거기 구조물의 하중으로 가해주는 방법인데요. 이 설계 파고에 특정한 파고 높이, 특정한 주기를 갖는 파랑에 대해서 파랑 하중을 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파고가 100년 주기 파고 혹은 50년 주기 파고가 특정 파고가 50년 주기, 100년 주기 파고는 주기가 얼마고 파고는 얼마고 라는 게 주어진 거죠. 그 파고에 대해서, 특정 파고에 대해서, 예, 설계파에 대해서, 설계파고죠. 에 대해서 파랑하중을 계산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통계적으로 처리된 것을 확률 밀도 함수로, 스펙트럼 밀도 함수로 나타냅니다. 예, 그래서 어떤 해상 지역에서 북해라든가 북대서양 혹은 태평양 혹은 우리 서해 이런 데서 파랑하중의 확률적인 분포를 구하고요. 확률적인 분포, 확률 밀도 함수로 나타냅니다. 이렇게 밀도 함수로 나타내죠. 가로축이 진동수, 세로축이 파고, 예, 스펙트럼 밀도 함수 S 이타 이타라고 했는데 뒤에 가보면은 이타란 말이 나옵니다. 하고 이를 통계적으로 설계 조건에 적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어떤 특정 주파수가 아니라, 특정 진동수가 아니라 다수의 주기, 주파수의 역수는 주기니까요. 주기에 대해서 파랑하중을 계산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예제로 실은 것은 이러한 스펙트럼 밀도함수, 대표적인 밀도함수, 스펙트럼 밀도함수가 두 개가 있는데요. 피어슨 모스코비치하고 존 스왑 스펙트럼 밀도함수가 뒤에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계측에 의해서 어떤 제시가 된다면은 그 스펙트럼 밀도 함수를 가지고 시간 이력, 파고의 시간 이력을 생성하는 방법을 예제로 넣었습니다. MATLAB 예제. 그렇게 해서 그 파고에 대해서 파랑하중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해양 구조물과 지상 구조물을 비교한 거네요. 비교한 걸 보면은 이제 싱클레어라는 데 출처고요. 이 당시에는 이제 에펠타워 300m 높이가, 시어스 타워 450m. 우리가 보통 초고층이라 부르는 것은 200m 이상인데요. 200m 50층 이상을 초고층이라고 부르는데요. CN 타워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대부분 300m 이상 굉장히 높은 건데, 해양 구조물 같은 경우에 있어서 자켓 시트 같은 경우에 있어서 100에서 130m의 기초 깊이는 70m, 플랫폼이고요. 4 플랫폼. 매그너스 그래서 큰 거는 186m 거의 200m까지 들어가고, 걸프 멕시코 여기에 있는 멕시코 해안에 있는 것은 자켓인데 312m까지 내려갔네요. 그 다음에 뭐 500m까지 내려간 것도 있습니다. 여기 412m 깊이가, 이런 해양 구조물이 상당히 깊이가 깊다라는 것이고요. 지상보다는 더 열악한 조건이겠죠. 그래서 해양 구조물의 종류의 1999년, 지금은 더 많은 것들이 나왔겠지만은 이때 참조 자료를 근간으로 해가지고 만든 것은 고정식 해양 구조물, 뭐 피트로 나왔는데요. 0.3을 곱해주면 됩니다. 아니면 3으로 나눠주던지요. 그래서 한 500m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compliant tower, 그 다음에 tension rack TLP라고 부르는데요. Tension rack platform 같은 경우 뭐 엄청나네요. 500m에서부터 뭐 그 이상으로 되고, SPA에서 SP라고 부르네요. 예, 대륙붕 시스템, floating 시스템, floating production system FES, C-STAR라고도 부르는 것도 있고, 굉장히 더 지상 구조물보다 더 깊게, 더 깊게 자원 고갈이 되니까 점점 더 깊은 영역까지 들어가게 됩니다.